안녕하세요. 스시온도에 다녀왔습니다. 제 동선이랑은 약간 떨어진 곳인 응암역 주변에 있어요. 오마카세 스시집들 중에서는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축에 속하는 편이에요. 런치가 25,000원이고 디너는 60,000원입니다. 저는 런치로 다녀왔어요. 판초밥 가격에 오마카세를 주신다니까 궁금하기도 했었네요. 일단은 가격이 낮아서 좋긴 한 것 같아요. 25,000원 정도면은 일할 때 간단히 먹는 점심으로는 약간 비싸지만 좀 괜찮은 거 먹고 싶을 때 먹는 가격으로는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양이 약간 좀 적습니다. 전부 해서 13가지 정도가 나오니까 양이 적긴 하네요. 저녁은 좀 더 나올라나요? 이 정도 양이면은 저는 2인분 예약해서 2개씩 먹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살찌는 사람들은 사고방식 자체가 다릅니다. 여기 셰프님이 인상도 좋고 상당히 친절하세요. 저는 친절한 업장을 좋아해서 이거는 언급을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날 다 찍고 나서 나갈 때 유튜브 올려도 되냐고 여쭤봤을 때 셰프님이 예약 많아지는 거 아니냐고 하셨는데 저는 먼지 같은 유튜버라 그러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건 셰프님 엄살이셨어요. 지금도 거의 예약 오픈 당일날 한 달치가 마감이 되는 느낌이네요. 예약하는 곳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를 예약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약은 네이버에서 마지막 주 일요일 낮 12시에 익월 자리를 오픈한다고 하네요. 그럴만한 것 같아요. 이날 저도 먹어보고 상당히 만족해서 바로 또 오고 싶었었어요. 그렇지만 남은 자리가 없어서 갈 수가 없습니다. 7월 말을 기다려봐야 되겠네요. 앞에 천이 하나 있어요. 보니까 걷기 운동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맛있게 먹고 나와서 다른 사람들 운동하시는 걸 바라보는 것도 좋습니다. 운동하시는 분들 볼 때마다 운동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기는 해요. 이날도 생각하고 이후에 3일 정도는 운동을 했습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모두 화이팅입니다. 스시온도 내부는 넓은 편은 아니에요. 약간 분위기 있는 오마카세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캐주얼한 느낌이 더 듭니다. 이자카야 느낌도 나는 것 같긴 하네요. 가격대를 생각하면은 오히려 이런 분위기가 맞는 것 같기도 하네요. 왼쪽에 위스키 거꾸로 달아둔 거 보니까 잔술도 판매를 하시는 것 같은데 점심 먹으면서 잔술 한잔 하는 것도 좋죠. 그런데 대리비가 비쌀 것 같아서 이날은 그냥 참았어요. 물은 셀프예요. 물통 입구를 열심히 찾았습니다. 그래도 멀리 가서 가지고 오는 건 아니고 두 자리마다 한 병씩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차왕무시가 나옵니다. 제가 좋아하는 계란찜. 안에 대단한 게 들어있지 않아도 항상 시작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맛이 그냥 그래도 기본만 하면은 괜찮지 않나 싶어요. 여기가 맛이 없다는 건 아니고 여기는 간은 적당하고 표고향도 간간히 나서 좋았었어요. 온도는 약간 미지근했는데 이런 거는 선호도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름에도 뜨거운 걸 좋아하니까 뜨겁게 나오는 거를 선호하긴 해요. 밥을 위해 부채질을 하시는 셰프님, 저거 보니까 스시도우에 뜨거운 밥이 생각나네요. 그리고 여기가 츠마미 없이 바로 스시가 시작됩니다. 런치라 그렇기도 한 것 같아요. 첫 번째로 광어가 나옵니다. 광어 자체는 괜찮았었던 것 같은데 광어의 온도가 약간 차가웠어요. 그리고 여기 밥이 초가 약간 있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광어가 밥에 약간 지고 들어가서 맛이 그렇게 잘 느껴지진 않습니다. 광어만 놓고 보면은 숙성도 잘 돼 있고 맛있는 것 같아서 이런 애들은 그냥 치마미로 주셔도 좋을 것 같긴 하네요. 그런데 그러면은 여기서는 또 약간 배고파질 수도 있겠네요. 밥이 줄어드니까. 도미. 여기 도미가 독특해요. 재료 부분이 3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가와를 한 도미를 사용하시는데 마스가와는 제가 한국말로 뭐라고 할지를 몰라서 그냥 일본어를 사용했어요. 잡소리를 아주 약간만 하면은 껍질을 뜨거운 물로 살짝 익히는 방법을 마스가와라고 그래요. 보면은 도미에다가 천 덮어주고 뜨거운 물을 부어요. 그러면은 껍질 부분이 익는 거죠. 만드는 영상은 제가 없는데 실제로 보면은 뜨거운 물을 부을 때 도미가 살짝 오그라듭니다. 일본어로 마스가 소나무고 가바가 껍질. 그래서 껍질 익은 게 소나무 껍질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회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 채널 보니까 17살 학생분들도 은근 보시길래 그냥 한번 말하고 싶어서 말해봤습니다. 예전에는 많이 사용했었는데 요즘에는 마스가와한 거를 초밥용으로는 잘 안 써요. 껍데기가 익었어도 살짝 단단해서 밥이랑 같이 먹으면은 나중에 이제 얘만 좀 남는 거죠. 껍데기 부분만. 그래서 회로만 내거나 합니다. 스시 만들 때는 껍데기를 싹 다 벗겨서 봤을 때 광어인지 도미인지 헷갈리게 생긴 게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나왔을 때는 왜 이렇게 나왔을까 싶었는데 먹어보니까 상당히 맛있어서 좋았었어요. 도미가 숙성도 잘 되어 있고 간도 샤리랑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변칙은 맞는 것 같긴 한데 생긴 게 좀 멋있기도 한 것 같긴 하네요. 영상은 잿방어입니다. 잡설이 길어져서 영상이 부족했어요. 잿방어도 맛있었어요. 스시온도 밥이 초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라 이런 기름진 애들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하네요. 얘는 녹진하고 좋죠. 연어, 뱃살 부위로 나옵니다. 여기 좋았었던 것 중에 하나가 셰프님이 스시 한 점 나왔으면은 한 번씩 스시 플레이트를 닦아주시더라고요. 보통은 중저가 스시집들은 이런 거를 생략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손이 많이 가니까. 그리고 저도 어느 정도는 이해도 합니다. 서비스도 가격에 맞는 서비스가 나오는 게 맞으니까요. 그런데 여기는 매번 닦아주시니까 마음이 좋긴 했었어요. 삼치. 요즘은 삼치를 불질해서 트러플 오일 살짝 떨어뜨려서 많이들 사용하시던데 여기는 익히지도 않고 불질도 안 하고 훈연만 살짝 해서 나왔습니다. 이게 아마 저렇게 돔 같은 걸로 뚜껑을 닫고 안에 훈연칩을 넣어서 훈연향을 입히는 것 같네요. 이러면은 살이 익지 않고 향을 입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이 쫀득하다고 해야 되나 찰지다고 해야 되나, 지방은 약간 부족한데 살의 식감이 꾸덕합니다. 독특하고 괜찮았어요. 훈연향이 소세지 향이랑 닮아있는 부분이 있어서 존슨빌이 생각났어요. 존슨빌은 맛있죠. 개인적으로는 존슨빌 중에서는 스모크를 좋아합니다. 이거는 장국, 참치 속살. 이게 생각보다 맛이 아주 좋았었어요. 런치 4, 5만원짜리를 가더라도 참치는 맛을 기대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셰프님이 참치를 포기를 안 하셨나 봅니다. 여기가 양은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이렇게 상당히 만족스러운 스시들이 좀 있어서 괜찮았었어요. 2만원대라고는 생각되지 않는 참치 속살이었습니다. 산미도 적당히 나서 밥이랑도 잘 어울리고 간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었어요. 여러모로 괜찮았던 한 점이었어요.
단새우 두 마리가 올라가 있긴 하지만 이게 엄청 괜찮았네요. 원래 단새우는 그냥 맛있는 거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도 어지간하면 맛있긴 합니다. 중저가 스시집들 중에서는 단새우가 단맛이 부족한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저도 몇 번 겪어봤어요. 그런데 여기는 상당히 녹진하고 달고 좋았었어요. 이만하면은 두 마리 올려주셔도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참치랑 이거랑 이제 같이 먹으니까 이때 만족도가 엄청 올라갔었어요. 살짝 알을 다 안 털어내신 게 보이긴 하는데 녹색 점 같은 거 있잖아요. 영상이 곤란해서 보이시려나 모르겠네요. 사진으로 보면은 보기가 좀 더 낫네요. 쟤들 알들도 먹는 거니까 상관은 없습니다. 예전에는 위에 올려서 같이 나오기도 했었는데 그런 스타일이 요즘에는 잘 안 보이긴 하네요. 요즘에는 단새우랑은 성게랑 많이 올려주시죠. 단새우 알은 색 때문에 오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은 원래 저런 푸른색이에요. 색이 약간 무서워 보이긴 하지만 원래 그런 색이니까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전갱이, 이거는 약간 비렸어요. 아래에 파를 넣고 위에 생강을 올렸습니다. 생강 같은 거 같이 먹으면은 비린 걸 잡는 걸 도와주긴 하니까 약간 더 올리셔야 할 것 같기도 하네요. 먹었을 때 비린 향이 올라오는 게 좀 신경 쓰였거든요. 이 가격 포지션 초밥집들이 등푸른 애들이 약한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이날 일행이 비린 거 별로 안 까다로운 양반이었는데 살짝 비리다는 이야기를 했으니까 아쉬운 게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청어가 나왔습니다. 위에는 식초랑 파를 섞은 게 올라가 있습니다. 전갱이 다음에 나오니까 이거는 그닥 기대를 하진 않았었어요. 근데 또 이거는 괜찮은 부분이 있었네요. 숙성 정도가 약간 아슬아슬한 건지 살짝 비린맛이 있긴 하지만 전갱이에 비해서는 훨씬 좋았었던 것 같아요. 기름지고 식감도 부드럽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참치 뱃살, 힘줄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시면서 셰프님의 말씀을 해주세요. 힘줄이 있다고. 얘가 모양은 좀 곤란하지만 맛은 꽤 괜찮은 편입니다. 살맛만 놓고 보면은 2만원대 오마카세에서는 나오기 쉽지 않은 맛인 것 같아요. 대신 먹다 보면은 마지막에 힘줄만 입에 남긴 해요. 약간 껌 같기도 하고 말씀을 미리 해주실 만큼 좀 느껴지긴 했었어요. 그래도 미리 얘기를 해주시니까 이런 부분은 나은 것 같긴 하네요. 대비가 되니까요. 가격이 있는 곳에서 저렇게 나왔으면은 상당히 곤란하죠. 보통 힘줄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하거나 적은 부위를 사용하니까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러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긴 하니까요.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지라시 스시, 이게 카이센동 스타일로 저렇게 나오는데 약간 빈약하긴 하네요. 대게를 대신하는 팽이버섯이랑 참치, 연어, 그리고 흰살 생선들이 같이 나옵니다. 위에는 파를 살짝 올리셨어요. 여기 셰프님이 파 첨가를 좋아하시는 듯 하네요. 참기름도 살짝 들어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비벼서 먹으면 되는데 아마 마지막으로 배 채우는 용도로 잡아놓으신 듯 하네요. 뭔가 간장보다는 초장이 더 생각나는 지라시 스시. 마지막 계란말이, 이거 좀 좋아졌어요. 계란 자체도 적당히 부드럽고 소스를 넣으시는데 살짝 쏘는 맛도 있으면서 달아서 마무리하기가 좋습니다. 숫자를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양이 확실히 적긴 해요. 13개 나오니까. 여기 식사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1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시간과 비용에 맞추다 보니 양이 줄어든 듯 하네요. 그래도 만족도는 아주 괜찮았던 스시온도. 제 동선상에 있었으면은 점심 먹으러 자주 갔을 것 같습니다. 등푸른 애들 말고 나머지들이 2만원대의 느낌은 아니었고 참치 속살이나 단새우 같은 거는 상당히 괜찮았었어요. 추가금 내고 더 먹을까 하다가 살을 생각해서 그냥 나왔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더 먹고 올 걸 그랬네요. 적은 돈으로 많이 말고 적당히 맛있게 먹고 싶을 때 오면 좋을 것 같은 곳입니다. 디너는 좀 다를 수도 있겠네요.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디 가서 먹나 앞에 음식 남기는 거를 너무 힘들어해서 차라리 이렇게 적게 나오는 곳을 가면은 양 조절하기가 쉬울 것 같기도 하네요. 다음번에는 살 빼고 나서 자신감 있게 2인분 주문해서 먹으러 올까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나 구독해주시면은 조금 더 아주 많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알람도 부탁드릴게요.